부끄럽지만 선교팀장을 맡고 있는 최미경 집사입니다. 먼저 지난 7월 31일부터 8월 6일까지 6박 7일 동안 아무 사고 없이 평안의 가족들이 중국 선교지를 다녀올 수 있도록 지키시고 은혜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33장 2절에서 3절 말씀처럼 평안 가족들의 중국 선교지 방문을 계획하시고 추진하시고 중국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지 보게 하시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방문자들 모두가 열방을 향한 선교의 비전을 새로운 마음으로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8월 초 중국 선교지 방문이 있다는 광고가 나오면서 제 마음에는 갈등이 시작되었습니다. 선교팀장으로 언젠가는 한번 가봐야 할 곳이라는 생각과 제 건강과 가정 형편이 갈 수 없는 상황이기에 가지 말아야 한다는 마음속의 갈등이었습니다. 마침 선교지 방문 기간 동안 서울에 있는 아이들이 군산에 내려온다고 하여 내심 너무나 반가웠습니다. 가지 말아야 하는 명분이 확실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기도할수록 올해 가야 하지 않느냐는 마음이 일면서 갈등이 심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결단이 필요했습니다. 남편이 가지 말라고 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슬며시 중국 선교지 방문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놓았습니다. 그러나 제 예상과는 다르게 팀장으로 당연히 가야 하지 않느냐며 휴가를 내서 아이들을 케어하겠다고 나서는 것이었습니다. 중국 방문은 피할 수 없는 숙제가 되었습니다. 저는 어느새 목사님께 선교지 방문에 합류하겠습니다라는 의사 표현을 하고 있었습니다. 의무감을 갖고 선교지 방문을 준비하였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한 사업에 세밀히 간섭하시며 이끌어 가시는 것을 보게 하셨습니다. 선교지 방문 날짜가 잡혀지면서 선교팀과 방문자들은 한마음이 되어 계획하고 협의하며 14가지의 기도 제목을 놓고 월요일 새벽마다 함께 모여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놀랍게도 협력자들을 붙여주시고 모든 준비 가운데 어려움이 없도록 하셨습니다. 또한 후원 물품과 필요한 재정을 부족하지 않게 채워주셨습니다.
준비하는 과정 속에 사탄의 훼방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방문자들 몇 명이 돌아가며 갑자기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악한 사탄의 훼방을 멈춰주시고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는 일정이 되게 해달라는 간절한 기도 앞에 가장 염려했던 건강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모두 좋은 컨디션으로 승리하게 해주셨습니다. 인천공항에서부터 하나님은 일하기 시작하셨습니다. 1인당 2개의 수화물을 붙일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간편하게 비행기를 탈 수 있게 하셨습니다. 또 많은 짐을 가지고 가기에 중국 공항에서 수화물 검사에 걸리지 않을까 걱정하는 마음을 하나님은 이미 아시고 공항의 검색대에서 일하는 직원들을 한 명도 없게 하시어 수화물 검사 없이 통과하게 하셨습니다. 20여 년 동안 중국을 다녀봤지만 공항에서 수화물을 검사하지 않고 통과하기는 이번이 처음이라고 하시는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니 우리의 중국 선교지 방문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선물인 듯 하였습니다. 예담학교에서 훈련되어지는 주님의 예비 사역자들의 겸손함과 열심을 바라보며 제가 가지고 있던 교만함과 적은 믿음이 참으로 부끄럽고 이들을 통해 중국 땅의 복음이 심겨지는 모습을 상상하니 예담 학생들 한 명 한 명이 참으로 소중하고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내몽고의 척박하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 교회 지을 땅을 헌납하고 가정교회를 맡아 묵묵히 맡겨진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사역자들을 보며 그분들의 헌신과 열정에 머리가 숙여졌습니다. 또한 그동안 목사님께서 중국 사역자들을 위해 가르치시고 권면하시고 훈련시키신 수고로운 발걸음에 풍성한 열매들을 바라보며 목사님은 이 시대에 하나님이 기뻐 사용하시는 사도 바울이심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보룡산 교회와 창춘 미래별 유치원, 창춘 평안교회, 쌍항 평안교회, 심양 평안교회를 방문하며 우리의 언어와 모습은 조금씩 다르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 되어 소리 높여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드림이 얼마나 감격스러웠던지 이 우주 만물 가운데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이 감사했습니다. 땅을 헌납하고 400억을 들여 동북신학교를 짓고 그곳에서 중국을 복음화시키기 위해 주님의 종들을 길러내는 헝카이 장로님의 행적들을 보며 장로님에게 부어주신 재정의 풍부함과 하나님께 드리고자 하는 결단하는 믿음이 참으로 부러웠습니다. 또한 저에게도 같은 은혜 주시기를 간구했습니다.
1400km를 달린 기나긴 여정이었지만 누구 하나 불평하지 않고 오히려 버스 안에서의 교제가 즐겁고 행복했던 시간이었음을 생각하니 이 또한 작은 부분까지도 하나님의 세심한 간섭하심이었습니다. 이번 중국 선교 여행 가운데 함께했던 19명 모두는 하나님의 선한 동역자들이었습니다. 총괄하신 목사님, 예산 집행을 맡아 오차 없이 처리한 총무팀, 꼼꼼하게 선교지 방문 계획을 세우고 일정을 기록하는 행정팀, 후원 물품을 분류하고 포장을 맡아 완벽하게 처리해준 물류팀, 은혜의 찬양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한 찬양팀, 공동 물품과 간식을 담당한 물품 구입팀, 좋은 컨디션을 위해 건강식품과 웃음으로 건강을 챙겨주신 우리 김종호 복지팀, 까칠한 사춘기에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불편한 환경에도 불평하지 않고 잘 견뎌낸 나경이 체린이, 넘치는 에너지로 한시도 쉬지 않고 중국 땅을 밟고 다닌 우리의 다음 세대 승호, 하민이, 예달미 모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하나님의 선한 사업에 함께한 동역자였습니다. 조병문 목사님은 현대의 사도 바울이며 선교지를 함께 방문한 저희는 사도 바울과 동역했던 실라와 디모데, 브리스가와 아굴라, 루디아와 같다는 신동진 선교사님의 말씀이 가슴을 찡하게 했습니다. 가슴이 벅찼습니다. 선교의 열정을 가지고 열방을 향해 나가시는 목사님의 동역자로 2200의 비전을 실현해가는 평안의 공동체임이 자랑스러웠습니다. 선교팀장으로 의무감을 갖고 참여한 선교지 방문이었지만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시는 선교 현장을 보게 하셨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낮아지게 하셨으며 더 큰 마음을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중국 선교지 방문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고 협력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단기 선교를 가기 전 외국으로 처음 나가본다는 것이 설레이고 기뻤습니다. 오랜만에 비행기를 타니까 기대되고 더욱더 아빠랑 같이 가서 좋았습니다. 중국 땅에 도착했을 때 조금은 무섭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였습니다. 첫날 밤 예담신학교에 도착했습니다. 둘째 날 새벽에 새벽 예배를 드렸는데 지하 예배실에서 드렸습니다. 첫 새벽 예배는 조금 피곤했고 중국에서 예배를 드린다는 생각이 기뻤습니다.
예담신학교 학생들은 정말 친절했습니다. 둘째 날 아침을 먹고 난 뒤에 어젯밤에 못 봤던 강아지들이 보였습니다. 정말 귀여웠고 그날 점심으로 옥수수를 먹었는데 옥수수도 맛있었습니다. 또 비를 맞으며 농구를 했는데 3시간 동안 저녁밥도 안 먹고 농구를 했습니다. 셋째 날 아침을 먹고 내몽고 지역으로 차를 타고 갔었습니다. 평안교회가 멀리 중국까지 지원해주는 교회였습니다. 내가 내는 헌금이 여기 중국 사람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된다는 말에 헌금이 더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내몽고에 있는 호텔에서 잤었습니다. 좋은 호텔이라 해서 기대했는데 천장에서 바퀴벌레가 떨어졌습니다. 넷째 날 아침 내몽고에서 가장 큰 교회에서 특송을 했습니다. 우리나라보다 더 더운 환경에서 에어컨도 없이 부채질하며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니 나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시원한 예배당에서도 심심하면 피곤하다고 빠지고 배 아프다고 핑계대며 예배를 빠지고 예배드리면서도 친구와 장난치고 진심으로 예배드리지 못했던 모습이 자꾸 생각나 반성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후에는 가정교회를 방문했습니다. 좁고 열악한 환경이어서 더 넓은 곳에서 예배드리고 싶으나 돈이 없어서 못 옮긴다는 생각에 안타까웠습니다. 다섯째 날 기억에 남는 건 예배당을 헌가이 장로님이 많은 400억을 들여서 교회를 크게 지으셨는데 허가가 안 나서 설계도대로 지을 수가 없으셨다고 했었습니다. 설계도대로 지으셨다면 정말 멋있었을 것 같아서 더욱 안타까웠습니다. 그 다음은 기도원에 갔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1년 365일 24시간 기도하는 곳이었습니다. 기도원 안이 41도라는데 그 더운 곳에서 열정적으로 소리 지르며 기도하는 모습을 보니 10분도 기도 못하고 일어서는 모습이 회개가 되었고 그 사람들이 정말 대단해 보였습니다. 또 중국 어린이집도 방문했습니다. 5살, 6살 아이들이 키도 크고 몸도 유연하고 신기한 건 뚱뚱한 아이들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예담신학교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침에 집사님들은 중국 시장을 가셨고 승우와 저는 농구를 하다가 더워서 탁구를 쳤습니다. 그곳에서 목사님과 처음으로 탁구를 쳤습니다. 근데 목사님은 탁구를 정말 잘 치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두 번째 판에 목사님을 이겼습니다. 아마도 힘이 많이 빠지셔서 그런 것 같습니다. 헤어질 시간이 다가오니 아쉬웠습니다. 많이 친절한 형들이 보고 싶을 것 같았습니다. 이번 단기 선교 여행은 아빠랑 같이 가서 뜻깊었고 하나님에 대한 나의 모습들이 많이 반성되는 시간이었고 앞으로 예배도 잘 드리고 기도도 많이 하고 새벽 예배도 나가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청년부 신찬송입니다. 먼저 이렇게 중국 선교지 방문을 무사히 마치고 이 간증 준비를 통해 다시 한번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번까지 중국을 3번 방문했습니다. 지난 2번은 선교하고 계시는 부모님을 뵈러 갔었습니다. 그때 부모님은 저에게 선교 사역지를 보게 하셨지만 저는 당시 여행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그랬기에 아무런 느낌도 없었고 크게 와닿는 것도 없었습니다. 교회를 방문하고 현지인들과 교제를 나누었지만 마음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이번에 중국 가는 것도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다니던 직장을 관둬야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인도하심 따라 군산에 온 지 1년이 되어갑니다. 이 기간 동안 정착하지 못하고 여러 직장을 다녔습니다. 이렇게 내 상황이 불안한데 또 직장을 그만두어서까지 내가 다녀와야 하나? 무슨 뜻이 있으셔서 나를 가게 하시는 건가? 출발하는 날이 다가올수록 가려는 마음이 없어졌습니다. 그러던 중 가족과의 대화에서 믿음이 그렇게 없어서 어떡하니, 걱정하지 말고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자 라는 말에 중국행을 결심했습니다. 중국 방문 기간 동안 사실 조금 힘들었습니다. 낯선 환경, 통하지 않는 언어, 덥고 습하고 벌레들이 많았던 예담신학교 숙소, 중국 음식은 저는 나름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겪으면서 정말 편하고 좋은 나라에서 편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구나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내몽고 지역과 심양, 장춘 지역의 여러 교회들이 세워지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저는 저에게 불편한 환경이었던 예담신학교, 그 학생들은 어떤 생각으로 생활을 하는 걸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가족들과 떨어져 있고 공부 이외에도 농사일을 하고 건물을 짓고 갇혀있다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번 예배 때마다 뜨겁게 찬양하며 기도하고 섬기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모든 일을 감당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나는 살면서 어떻게 순종을 하고 있는가? 힘들고 하기 싫은 일들을 피하려고 했던 제 모습을 되돌아봤습니다. 편하게 신앙생활 하면서 이들처럼 간절히 주님께 매달렸던 적이 있었는지 생각해봤습니다. 진심으로 이웃을, 성도들을 섬기고 있는지 생각해봤습니다. 당장 먹고 사는 생활 때문에 이렇게 귀한 사역지 방문을 하지 않으려 했던 제 자신을 돌아봤습니다. 이렇게 깨달을 것을 몇 달 전 비행기표 예매할 때부터 기도로 준비하지 못한 제 믿음이 정말 작아 보였습니다. 저는 이번 기간 동안 했던 일이 많지 않았습니다. 덥고 습해서 귀찮았던 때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다음 방문 때에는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데 도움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제 생각을 내려놓게 하시고 지난 두 번의 방문 때에는 느끼지 못했던 선교에 대한 비전을 갖게 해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의 삶에서도 여러 가지 일들을 보여주시고 준비하게 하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기대하며 하루하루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재신 집사입니다. 이번 선교 여행을 통해서 선교에 대한 머릿속에 있던 생각을 바꾸게 해줬던 그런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선교하면 무슨 말이 떠오릅니까? 또 어떤 마음들을 가지게 됩니까? 저는 그랬던 것 같습니다. 말도 안 통하고 피부색도 다르고 문화적 환경도 다른 곳에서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나눠주고 어떤 헌금을 하고 이런 것이 선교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또 하나는 우리 교회에 오시는 선교사님들의 입술을 통해서 증거되는 고아원들이나 영아원들의 필요한 것을 나눠드리며 섬기는 것들이 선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번 저는 중국 방문 통해서 간증이 아니라 제가 느꼈던 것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이번 여름 휴가 때 놀러 갈까? 해외여행 한번 가자 했던 3월 어느 날 토요일 우리 딸아이의 말이었습니다. 저는 놀러 가자는 말에는 너무 좋아서 무조건 콜, 돈은 생각 안 하고 콜 해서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 아빠가 8월 첫 주에 휴가니까 우리 그때 가자. 그렇게 말을 하고 그날 저녁에 찬양 연습을 끝나고 우리 찬양팀과 함께 식사를 나누는 자리에서 갑작스럽게 김지훈 우리 성도가 저한테 그러는 거였습니다. 중국 다녀온 지 얼마 안 됐은 시간이어서 집사님, 우리 찬양팀 중국 한번 가서 찬양하고 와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였습니다. 바로 당일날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딸아이랑 같이 밖에 나갈 놀 생각을 했는데 저 사람은 집에 와가지고 하나님 일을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 가슴이 찡했었고요. 바로 그 자리에서 그래, 그러면 우리는 8월 첫 주에 가자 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낮에 딸아이랑 같이 해외여행 가자는 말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그렇게 결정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저희 가정은 여름 선교지 여행 방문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교회에서 매년 5월에 선교지 방문 일정이 있어서 처음에는 춘전하게 찬양팀 위주로 가서 찬양하고 온다라는 일정과 계획으로 우리 찬양팀 가운데 의견을 나누고 일정 조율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일정이 조율이 되고 갈 수 있는 인원들이 만들어지고 가서 무엇을 할까가 정해졌을 때 목사님께 보고를 드려야 돼서 똑똑하고 목사님께 말씀드렸습니다. 목사님, 저희 찬양팀 중국 좀 다녀오겠습니다. 목사님께서는 그래? 안 돼! 같이 가야 돼! 위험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는 그곳 상황을 말씀하시면서 같이 가야 되니까 5월 달에 저희 교회 중국 방문이 없어져서 그러면 찬양팀과 같이 가자 해서 저희 찬양팀은 저희가 생각했던 계획들을 모든 걸 내려놓고 목사님과 선교팀의 일정에 순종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가정이었습니다. 같이 가기로 한 가족들. 가족들은 이미 그쪽 가서 무엇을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뭐 하고 가서 잠깐 뭐 심양도 좀 쇼핑하고 이런 것에 빠져 있었는데 갑자기 목사님께서 주신 어떤 계획서를 딱 보니까 내몽고 막 이렇게 가서 모든 일정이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가족을 설득하고 얘기하는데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같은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면서 그렇게 선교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 선교여행을 다녀오면서 한 세 가지 정도를 여러분 앞에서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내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예담에서 선교사님과 또 선교사님 사모님, 또 한국에서 오신 선교사님과 한국의 스태프분들이 있었습니다. 감자를 캐고 옥수수를 따가지고 그분들과 함께 열심히 카레 준비를 한다고 막 감자를 썰고 있으면서 그분들과 함께 이러쿵저러쿵 선교지에 있었던 일, 또 그중에서 하나님이 하셨던 일들 막 얘기를 듣고 있었습니다. 또 새벽 예배 때는 정말 열정적으로 예배하고 찬양하는 그곳의 예담의 가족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곳은 제가 보기에는 전쟁터의 최전방 같았습니다. 당장이라도 무엇인가가 일어날 것 같은 굉장한 긴장이 흐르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저희가 찬양을 해야 되는데 갑자기 건반이 고장이 났습니다. 악보를 뽑아서 같이 공유를 해야 되는데 복사기가 고장이 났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전기는 수시로 나갔습니다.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저희는 아침에 들었던 찬양처럼 부르신 곳에서 어떤 상황이든지 예배하고 찬양했다는 마음으로 기타 한 대, 젬베 하나 가지고 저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같이 예배했습니다.
그러면서 느꼈던 것은 내가 이곳에서 얼마나 편히 예배를 하고 있었는지, 목사님이 설교 강단에서 그렇게 하셨던 말씀, 당신들은 편한 줄 알아라. 우리는 정말 편한 곳에서 예배하고 있다는 것이 그쪽 가서 비로소 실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쪽에서 느꼈던 것은 내가 편한 만큼 여기서는 내 신앙은 나태해지고 낮아지고 약해지고 있었구나. 그래서 그런 걸 다시 한번 나의 신앙을 점검하고 되돌아보는 시간이 됐습니다. 두 번째는 목사님의 사역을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까 우리 최미경 집사님께서 말씀하신 저는 물류팀 담당이었습니다. 예담에 도착하고 또 2박 3일간의 내몽고까지 일정을 마치고 숙소로 돌아와서 숙소에서 목사님의 어떤 말씀이 계시고 이제 목사님을 목사님 숙소로 이제 바래다 드리러 제가 목사님과 둘이 그 풀벌레 우는 저녁 막 파란 불빛에 이렇게 후레쉬를 비춰가면서 목사님을 모셔드리면서 제가 목사님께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목사님, 이렇게 힘든 일정과 이렇게 먼 거리를 어떻게 1년에 수차례씩 다니십니까? 어떻게 이 사역을 감당하십니까? 라고 목사님께 여쭤봤습니다. 그랬더니 목사님께서는 나도 싫어, 힘들어. 근데 하나님 하시라니까 하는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시더군요. 여기서 많은 물건들을 포장해 가가지고 현지 사역자들을 목사님께서 생각하셔서 나누어 드릴 선물들을 꾸러미들을 만들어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수시로 바뀌었습니다. 가가지고 목사님 생각에는 누구 하나라도 더 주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 만들어 놓은 것에서 일로 와봐. 이거 하나 빼봐. 그래가지고 치약 하나 빼서 이 봉지에 하나 넣고 또 샴푸 린스 하나 빼가지고 이 봉지에 하나 넣고 만들어서 그 현지 사역자들 하나라도 더 챙겨주시려고 하는 그 목사님의 마음을 저는 거기서 조금이나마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곧 곤명 가시면 정말 여건이 된다면 같이 가고 싶다는 생각이 지금도 이 시간에 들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선교는 예수님의 명령이며 목사님만 하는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비전이 있습니까? 감히 제가 이렇게 이 자리에서 여쭙는데 비전이 있습니까? 이 질문을 제가 어느 목사님한테 들었고 또 어느 성도님한테 똑같은 질문을 들었습니다. 어느 목사님한테 들었을 때는 말을 잘 못했습니다. 비전이 있다고 하니까 갑자기 다른 생각이 나가지고. 근데 어느 성도님이 저한테 물어봤을 때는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우리 평안교회 성도님들은 감히 말씀드리자면 우리는 비전이 있습니다. 모두가 한 비전이 있습니다. 2200의 세계 비전이 곧 우리의 비전입니다.
목사님 한 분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양육의 대가들, 훈련들이 우리는 같은 비전을 가지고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마음으로 달려가야 된다는 것을 선교지 방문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선교는 목사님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하는 예수님의 명령이며 각자 삶의 현장에서 참 예배자로 서는 것이 선교의 시작이라는 똑같은 두 분의 말씀에 권면이 있었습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과 이보필 선교사님이 똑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어떤 선교의 큰 그런 그림들도 중요하지만 삶에서 제가 선교사가 되어야겠다. 삶의 진정한 예배자가 돼야 그것이 진정한 선교의 시작이라는 것을 깨닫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그래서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받았던 은혜를 어떻게 삶에서 적용해야 되는지 이제는 제가 하나님께 담대하게 물어야 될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여쭙고 그 은혜 주신 주님께서 다시 한번 그런 답을 주실 거라고 믿으면서 선교에 다녀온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